자, 유튜브 어린이들, 선비쟁이들 안녕 안녕. 자, 트위치 그지 빵구쟁이 안녕 안녕. 자, 오늘은 예, 벌칙 여장을 수행하기 위해서 어, 일단 어, 메이크업 어, 도움을 주실 어, 모모팔팔님을 어렵게 모셔왔습니다. 자, 환영 박수. 내가 아니 화장을 원래 배우고 혼자 하려 그랬는데 도저히 이게 혼자 할 것도 아니고, 그리고 옷도 옷도 안 왔어요. 원래 세일러문 그 세라복을 주문을 했는데 품절돼서 오지도 않아서 의상도 이 모모님이 이제 방송 때 하셨던 코스프레 옷 중에 뭐를 어, 골라왔습니다. 자, 저희는 일단 어, 밥을 시켰어. 어, 찜닭을 시켰어. 찜닭 어, 먹고 커피 한 잔 후에 이제 여장을 들어갑니다.
아, 저는 일단 오늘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음. 음.
살짝 제가 맛보기만 봤거든요. 가발 쓰신 모습이랑 이렇게 살짝 봤는데 너무 기대가 돼요, 지금.
아니 근데 <laughs> 아니 근데 이거 보여줘도 되나 그거?
<laughs>
아니 이게 이 <laughs> 아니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어? 이게 망사 스타킹을 아우 남사스러워라. 아 근데 옷을 이제 아까 미리 잠깐 입어봤는데 그 자괴감이 <laughs> 너무 자괴감이 들어.
네. 네. 이 스타킹을 신을 때가 최고가 아닐까요?
어, 아, 세상에 내가 여장은 한 적이 있어도 여자 옷을 입어본 적은 없는데 아, 너무 자괴감이 드네요.
그 스타킹이 그 뚫려 있어요.
아, 아니 이거 되게 이거, 이거 남사 싫어 이거 이러, 세상에 이거 어?
<laughs>
어,
어디가 뚫려 있다고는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네.
어.
안녕하세요.
이렇게.
트위터에서 스트리퍼를 하고 있는 게이라고 합니다.
야 조용, 어?
행동으로 인해 흥분을 하신 모든 분들께 죄송합니다.
죽어, 어? 이제 그 이제 속옷 이제 어, 가슴 이제 속옷을 보여줬어. 그래서 모모님한테 이거 B 중에 제일 큰 거라고. 그런데 되게 생각보다 두꺼웠단 말이야. 그거 이렇게 딱 건네줬거든요. 이렇게 보자마자 모모님이 뭐라 그런지 아세요? 어? 아 이게 B컵이구나. 어머 귀여워라 이런. 어? 아 B컵 되게 귀엽게 생겼네. 어. 음.
케인님 현실돈에 오만 원 뿌리면 스트립쇼 해주시나요?
아니요. 어, 뭔 소리 하는 거야. 스트립쇼를 왜 해? 현실적으로 뭐. 야, 안 된단다. 음.
예, 그게 가능했으면 내가 오늘 오만 원을 들고 왔단다.
케인이님 연기 좀 해주세요.
<laughs>
푸르딘딘에서 집중이 안될 거 같아요.
아니 했는데 했는데도 이래. 근데 화장하면 좀 가려지겠지 뭐.
아이린처럼, 아이린처럼 해달라고요. 제가 그런 걸 할 수 있었으면 저한테 했죠.
케인님 두 분 다 보내드려요.
<laughs> 아니, 저기요.
늦게 죄송합니다.
그걸 제가 할 수 있었으면 저한테 했죠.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
자, 이제 우리가 밥을 먹고 이제 여장할 준비가 되었어요. 그래서 뒤에 이제 화장품도 다 세팅이 돼 있고, 어, 저는 이제 렌즈로 바꿔 끼고 왔습니다. 그럼 일단 먼저 메이크업을 하고 그 다음에 의상을 갈아입는 걸로 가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음.
야.
음, 미백크림이에요. 미백크림.
미백크림?
일단 이쪽은 수염
음.
이 아저씨 손길을 느끼고 있네.
때문에 좀 어쩔 수가 없긴 한데 일단은 최선을 다해서 코, 코
음. 음.
모모님 소왕 구 아저씨 콧대어지나 한 번만 세게 당겨주세요.
쪽을 뭘로?
저기요. 담궈집니다. <laughs>
아, 코가 되게 맨질맨질하시다. 혹시 평소에 코팩 같은 거 하시나요?
음. 아, 아니요, 난 안 하는데.
<laughs> 어, 막 되게 되게
음.
저
코가 맨들맨들하셔.
음.
코볼롱하면 벤치
일단 여기까지가 베이스였고요.
진짜. 음.
이제 프라이머라고 해가지고 그, 예, 모공 부분을 이제 채워줘서 이렇게 매끈매끈해 보이게 좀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이에요.
아, 이게 모공을 잡아 채워주는. 어.
이참에 목젖도
자, 그걸 한 다음에 이제 하는 게 이게 이 피부 화장입니다.
음. 아, 피부 화장.
자, 일단은 예, 이게 되게 하얗잖아요, 지금.
네개코.
아, 진짜 하얗다.
네.
와.
살짝 이렇게 네.
이렇게? <laughs>
<laughs>
얼굴이 점점 하얘지고 갸루같이 되어가는 게 일본의 나카미 진우카짱인가요?
나까미가 누구야?
여기를 이제 이렇게 딱 가운데를 이렇게 딱 강조를 하면은 엄청나게 이게
음. 어, 신기하다.
이제 아저씨 입에다가.
어, 코가 높아 보여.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하고 있는 스트리머 케인입니다. 먼저 저의 여장과 얼굴로 인해 큰 피해를 끼치고 실망을 드린 시청자분들께 죄송합니다.
음, 하나. 그러면은 이제 의상을 갈아입고 올까요?
끝나고 얼굴 반만 지워서 개수라 했자
네. 그
아, 이제 자, 마무리는,
만들면 만원.
마무리를 네네.
마무리 수정은 완전히 이제 한 상태에서 해야 되니까 내가 의상을 좀 이제 갈아입도록 하죠.
이따가 이따가 네. 아, 기대된다.
잠시. 응.
삼분할 씬을 하나 만들고 있읍시다.
안녕. 오빠들 안녕 안녕. 별풍선 많이 주세요. 예. 미친이라니. 나쁜 말 쓰면 안 돼. 나쁜 말 쓰면은 나쁜 새끼. 예. 오빠들 어, 방송 열심히 할 수 있게 별풍선 오백만 개 소개할게요. 이천이십 년 트위치를 초토화시키려고 도네이션 오백억을 가질러 올 신입 여 스트리머 케 숙입니다.
캐조씨 모모님이 캐조씨는 성욕 같은 존재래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돈에 많이 많이 싸주세요. 음, 돈 만 원 이하는 사람 새끼 취급 안 해. 감사 감사. 예, 고맙습니다. 어머, 뭐라고요? 자, 귓말 주지 마시고요. 디엠 따로 주지 마시고 돈만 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음, 꺼져! 야, 안 돼! 만 원 이하 사람 취급 안함 안함.
우우.
우분 이런 개 같은 새끼 안돼. 자, 이런 우부 그런 거 나쁜 말 금지 금지.
빨리 돈 내놔. 오빠.
언니 담배 최대 몇 개비 펴요.
어, 얘는 안 펴, 얘. 어? 어머, 어머, 이거 이 편육캠이
여기서 이제 예쁜 표정을 지어주는 거예요.
예쁜 표정. 오빠. 음, 음, 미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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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제 그만. 어.
<laughs> 예. 어우, 오우야.
이, 뒤에
오우야.
많이 빠졌어.
오우야.
어.